구독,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이 만화가는 일본에서 만화가란 직업이 탄생한 이래로 가장 많은 돈을 벌었을 것입니다. 당시 경제대국 2위였던 일본에서 일본인 개인 전체를 통틀어 납세 순위 10위 안에 들었을 정도니까요. 경제 잡지 포브스에 의하면 이미 만화 스누피 시리즈의 찰스 M 슐츠를 넘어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만화가가 됐습니다. 그런데 정말 재밌는 것은 이 토리야마 작가가 여러 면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성공 공식을 작살내버린 사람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성공 공식을 작살내버린 사나이, 왜 그런 타이틀이 붙은 걸까요? 정확히 말하자면 초등학교 고학년 이후로는 만화도 거의 안 보고 TV나 드라마만 봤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그림은 좀 그릴 줄 알았나 봅니다. 공고를 졸업 후 디자인 회사에 취직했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 회사를 때려치우고 집에서 놀다가 소년 매거진 공모전을 보고 우승상금 50만원을 받으려고 만화를 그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는 만화에서 꼭 필요한 작업, 스크린톤을 자르고 붙이는 게 귀찮은 나머지 명암을 전부 펜선으로 그리고 나중에는 연필 밑선 그리는 것도 귀찮아 바로 펜으로 그렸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비 내리는 걸 그리는 게 귀찮아 절대 비가 안 내리는 펭귄 마을이 등장하게 됐고, 초반엔 머리에 까맣게 색칠하는 게 귀찮아 머리가 하얀 초사이언이 탄생됐다고도 합니다. 애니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마을이며 행성이며 한방에 박살나는 것도 배경을 그리기 귀찮아서라고 작가 본인이 밝힌 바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린 만화의 설정도 잘 기억하지 못한 채 그린 경우들도 많았고 다 그린 뒤엔 읽지도 않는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왜 그렇게 그렸냐고 물어보면 그때그때 대답이 늘 다른 걸로 보아 정확히 뭘 물어보는지조차 잘 기억을 못하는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드래곤볼 이후 장편 연재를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요. 모두 단편만 그렸으며 그것도 아주 띄엄띄엄 작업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본인의 직업 자체에 애정도 없고 귀차니즘을 좋아하는 사람이 이젠 돈도 미친듯이 벌었으니 더 이상 만화를 그릴 이유가 없어진 거겠죠. 키키키. 그는 사람 만나는 것 자체를 귀찮아하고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놀랍게도 만화를 연재하는 동안 쭉 어시스턴트가 없었다고 합니다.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어도 자신이 살던 동네 밖으로 나가는 것도 싫어해 여전히 태어나 자란 나고야시에서 계속 살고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자기 일에 대한 애정이라든지 직업의식이라든지 뭐 그런 건 전혀 없는 사람이며 당연히 일본이 자랑하는 장인 정신도 없었다고 함. 킥킥. 오타쿠의 시발점이자 창시자격인 그가 진정한 오타쿠였음. 하지만 이런 그의 오타쿠적인 성향에도 불구하고 그가 거둔 성과가 너무 역대급 슈퍼 초울트라 레전드급이다 보니 그에 관련된 비하인드 및 에피소드들도 레전드급이라고 할만함. 그중 유명한 일화 몇 개만 소개해 보겠는데요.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 2탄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링크 주소를 걸어두었으니 클릭하시면 2탄 영상으로 넘어가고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